안녕하십니까. 제가 어제 그 트럼프하고요, 그 다음에 이재명 회담에서 우리 칠십이 년 한미동맹 역사상 최악의 그 외교 참사, 최악의 굴욕이 있었다. 이렇게 제가 방송을 따로 미국하고 협상을 했죠. 미국하고 이제 그 한미동맹은 천구백오십삼 년 이승만 대통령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미국하고 수교는 천팔백팔십이 년 미국하고 제일 먼저 했어요. 그 다음에 그 영국, 독일, 러시아, 프랑스 이런 순서로 이제 그 수교를 했죠. 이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최악의 굴욕적인 참사가 있었다. 그게 바로 이제 그 공항에서부터 국무부의 부의전장이 선글라스 낀 여성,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그 숙소가 멀쩡한데 블레어하우스를 안 해준 이런 문제. 그리고 이 좌파들이요. 와, 이재명이가 이십 분 늦게 갔잖아요. 이것도, 이것도 굴욕이죠. 이십 분 늦게 회담 가는데 트럼프가 마중 놓은 걸 가지고 막 떠들어. 야, 좌파들, 좌파들, 임마 마중 나온 걸 부각할 게 아니고 이게 나중에 떠날 때 배웅도 안 해줬잖아. 이게 중요한 거야. 이 좌파 언론들이 교묘하게 트럼프가 마중을 나왔다. 그건 회담하기 전이니까, 당연히 회담하기 전이니까 그렇게 해야지. 회담이 개판으로 이렇게 끝나니까 나갈 때는 또 여성이 그냥 배웅하고 트럼프가 배웅도 안 하잖아. 이걸 이야기해야지. 나올 때 마중을 뭐 트럼프가 나왔다. 이게 좌파 언론들의 교묘한 조작입니다. 이게 교묘한 조작이 맞잖아요. 마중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중에 배웅을 안 했잖아. 배웅을요. 이걸 보도를 제대로 안 하는 거예요. 어제 막 보니까 와이티엔 당황해 난리던데, 제가 이제 좀 이따가 한 시부터 와이티엔 또 라디오 방송하면 제가 가서 그 외교 참사를 엄청나게 이야기할 겁니다. 이야기할 거예요. 하여튼 그 대참사였어요. 우리가 얻은 게 공동 성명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트럼프는 게 모든 걸 다 얻었다 이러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내가 요구한 거 다 얻었다. 원래 우리 합의대로 간다. 야, 농산물도 개방해. 쌀, 소고기도 개방해. 그래서 삼천오백 달러 구체 가져와. 이런 식으로 다 얻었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기존 합의대로 간다고. 안 해주면 이게 행정명령 안 하면 관세 이십오 퍼센트예요. 지금도 이십오 퍼센트예요. 왜? 그때 잠정합의지. 잠정합의가 행정명 사인해야 십오로 주는 거야. 원래 사월 달에 행정명령으로 이십오가 됐고 그때 잠정합의로 팔월부터 십오로 줄인다고 했는데 합의가 깨지면 이십오야, 이십오 그냥. 지금도 이십오예요. 그 제, 제대로 이게 보도해야 된다고. 저 현대차 파업할 때 이야기했잖아. 지금도 이십오라고. 사월 달에.
하여튼 그 심각한 미국에서 엄청난 게 그 외교 참사 홀대를 당했는데 지금 어떤 시대입니까? 지금은 이제 그 우리나라 전 세계가 한마디로 그 미중 패권 시대, 양극 시대. 옛날에는 이게 그 냉전 때는 소련과 미국, 미소 냉전 시대고, 지금은 이제 그 중국과 미국의 패권 전쟁, 미중 양극 체제입니다. 전 세계 체제가. 자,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가 거기에 딱 중간쯤에 있다고 이제 이재명이는 그렇게 생각하는가 봐. 이재명이나 문재인이는 참 무식한 놈들, 한반도의 운전자론, 야, 우리가 이게 그 미국과 중국의 사이에서 우리 가교 역할로 운전자 해가지고 요리 가고 저리 가고 우리가 역할한다. 말도 안 되는 게 그 진짜 사마귀 있잖아. 사마귀가 수레를 막겠다고, 조그마한 게 그 사마귀가 수레를 막겠다고 딱 막아서는 거예요. 당랑거철이랍니다. 당랑거철. 진짜 자기 분수도 모르고 날뛰는 거. 아니, 그 미국과 중국이 큰 나라가 이 나라에서 우리가 중재자 해가 운전자 해가지고 뭐 해보겠다. 이런 게 말도 안 되는데, 이럴 때일수록요, 한쪽이 확실하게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상대 쪽에서도 무시 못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확실하게 미국의 한미동맹이잖아. 중국은 적국이야. 아주 휴전이지. 중국은 적이야. 육이오 전쟁이 아주 휴전 중이야. 적국이라고. 이럴 때일수록 그 미국에 확실하게 딱 한미동맹 붙으면요, 그러면 이 중국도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중국이요, 박근혜 대통령을 전성들이 딱 초대가 경애하면서 사열, 이런 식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예우하는 겁니다. 왜냐? 박근혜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의 따님이에요. 확실하게 그 자유파 한미동맹 하니까 중국도 그 박근혜를 존경해서 또 모시고 중국 쪽으로 또 힘을 자기들이 도움 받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이가요, 이재명이가 중국하고 미국 사이에 왔다 갔다 자기 말로는요, 자기 말로는 이게 국익 중심 실용 외교를 하는데, 저는 한마디로 이게 양다리 창녀 외교로 봅니다. 양다리 창녀, 우리 창녀 있잖아요. 매춘부. 매춘부들에게 이 남자 저 남자 아무나게 몸을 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도 thank you, 중국에도 谢谢, 이런 게 양다리 걸치는 이런 게 부끄러운 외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미국 한 나라 굳건하게 그 동맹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중국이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재명이처럼 요 가서는 한미동맹, 한미일 이러면서 그 thank you ありがとう 하다가 또 여기 가서는 또 谢谢 하니까 중국이 이걸 모르나? 야, 이재명 너 트럼프 속이거나 시진핑 속이려면 안 된다. 트럼프가 뭘 오해를 해? 막 압수수색 목록까지 다 알고 있다. 미군 정보 다 빼갔잖아, 특검이. 압수수색 목록까지 트럼프가 알고 있다고. 보고받은 거. 그 기사까지 나서 그 트럼프가 몰라가 오해하겠냐?
네가 윤석열 탄압하고 특검이 오산기지 뭐 빼갔는지 트럼프가 몰라서 물어보겠냐고. 그냥 늦게 보는 거야. 그걸 설명한다고. 야, 그러니까 이게 뭐 오해가 풀렸다 믿어줄 거냐? 정말 이게 부끄러운 행보입니다. 그랬더니요, 이쪽도 이십오 일 가는데 저 중국도 보냈잖아. 원래 정상적인 사람이면 이게 미국, 중국이 싸우면 한쪽이라도 환대를 받아야 되잖아. 미국 가가지고 엄청나게 그 찬밥이 아니고 문전박대로 이게 홀대를 받았으면, 그러면 이게 중국 가서라도 이게 따뜻한 환대를 받는 게 이게 정상이지. 근데 시진핑도 아는 거야. 저놈이 어떤 놈인지 왔다 갔다 양다리 하면서 왔다 갔다 아는 거야. 그러니까 이 중국은 미국보다 더 홀대를 해버렸네. 와, 옛날에 문재인 혼밥은 저리 가라야. 문재인이 혼밥은 저리 가라야. 더 홀대를 해버렸다, 중국이. 그래서 이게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중국이 박병석 단장, 옛날에 국회의장 했던 박병석 단장을 해가지고 이게 그 뭐 너무 옛날에 그 문, 뭐야 이게 노태우 아들 노재헌, 노태우 아들 노재헌, 야, 니 막 낄 때 끼고 빠질 때 낄 때 다, 다 끼냐? 하긴 노재헌 이게 이것도 문제야. 그거 왜 가냐 니가? 너가 아버지에게 명예 먹칠한다. 너 아버지, 너 아버지가 이게 중국하고 수교했잖아. 북방정책. 근데 그건 니 왜 가냐? 그 왜 이재명이 부역자가 되어 가냐고. 하더니 노재헌, 그 다음에 뭐 김태년, 박정 뭐 이런 사람이 갔, 갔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한번 방송한 대로 왕이, 왕이 외교부장한테 만나기밖에 없을 거다. 제일 만나봤자 게 뭐 자오러지, 조락제, 자오러지, 전인대 상무위원장, 전인대라면 이게 전국인민대표니까 국회 상무위원장, 국회의장이죠. 그러니까 제일 많이 만나봤자 게 그 높은 사람, 자오러지, 권력서열 삼 위인데 실제는요, 힘이 없대. 지금 권력서열은 일 위가 시진핑, 이 등이 총리 리창, 그 다음에 자오러지, 그 다음에 왕후닝, 정협주석, 왕후닝 있잖아. 전세계 부정선거나 통일전선 왕후닝, 이런 순서인데, 그러게 그 자오러지는 거의 뭐 힘이 없다. 시진핑의 그 아버지 때부터 시진핑하고 친해서 왔는데 시진핑이 흔들흔들하니까 별로 영향가 없는 이런 사람을 만나는데 친서는 누가 줬다? 왕이, 왕이한테 친서를 주고 돌아온 거예요. 근데 이게 그러면 옛날에는 어떻게 됐냐? 제가 한번 찾아봤죠. 옛날에는 이게 어떻게 됐냐? 갔을 때. 옛날에 이천십삼 년에 박근혜 대통령, 이천십삼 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누굴 보냈냐? 김무성, 그 알죠? 무대.
김무성, 무대 있잖아. 김무성. 이장학이 유승민, 김무성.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때 그 이천십삼 년에 김무성 이자를 이렇게 보냈거든요. 그때도 이게 그 시진핑이 김무성을 만나서 박근혜 대통령 친서를 직접 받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누구야? 바로 여기 그 문재인. 문재인은요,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그때 기억나죠? 문재인이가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누굴 보냈더라? 이해찬. 이해찬을 보낼 때 시진핑 만난 거 기억나잖아요. 이해찬. 그때 그 특사로. 그러니까 박근혜 특사 김무성도 만나. 그 다음에 문재인 특사 이해찬도 만나. 근데 이재명 특사 박병석은 시진핑이 안 만나. 그 다음에 총리 리창도 안 만나. 결국에 그 왕이 부장한테 친서를 주고 이런 게 굴욕을 겪었다. 이게 뭐예요? 미국에 가서 참 이게 뺨 맞고요. 중국 가서 또 이게 반대쪽 뺨 맞고요. 이게 무슨 외교야? 중국 가서 미국 가서 오른쪽 뺨 맞고 중국 가서 이게 왼쪽 뺨 맞고. 야, 이재명이 부끄럽다. 빨리 내려와라. 나라 망신 그만 쉬고 내려와라. 그냥 대통령 내려와라. 부끄럽다. 부끄러워. 국가 망신 그만 쉬고. 진짜 이게 우리나라처럼 이게 그 강소국은요, 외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마키아벨리가 말한 외교가요. 원래 우리나라가 이게 뭐 그냥 미국, 중국처럼 강대국이면 외교 필요 없어요. 그냥 마음대로 하면 돼. 근데 우리나라처럼 이게 강소국은요, 외교가 아주 중요한데요. 근데 이재명 외교는 어디 가도 이게 이거 뭐 주고 빰 맞는 거예요. 북한한테도 이게 퍼주고 빰 맞아. 미국한테도 다 주고 트럼프한테 빰 맞고 와. 중국한테도 셋이 다 해주고 막 그냥 싱하, 싱하이밍한테 다 듣고 또 빰 맞고 와. 어디 가서 너 큰 소리 치고 어디 가서 뭐 얻어올래? 미국, 중국, 북한 온 데에 퍼주고 뺨만 맞는 이런 게 국제 왕따 미아가 된 겁니다. 실제. 그러면서 이게 이재명이가 공항 미국 갈 때요. 이재명이가 미국 갈 때 공군 일 호기 타고 가잖아. 거기 그 기자들하고 이제 간담회를 했거든요. 공군 일 호기 미국으로 전용기 타고 가다가 뭐라고 했냐면 이게 기자가 중국하고 절연하고 살 수 있느냐 이랬더니 중국하고 이게 절연할 수가 없다. 절연 안 하는 걸 친중이라고 한다면 나는 이게 평생 친중하겠다. 나는 이게 계속 친중하겠다. 절연할 수가 없다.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떠드는 거예요. 중국하고 절연 안 하는 걸 친, 친중이라고 내를 비판하면 나는 이게 그냥 계속 친중 요구도 먹더라도 절연 안 하겠다. 계속 이 중국하고 거래한다. 이 말이거든요. 야, 이재명, 누가 중국하고 절연하라고 했냐? 중국하고 우리가 절연할 수는 없지. 왜냐하면 이게 경제 교류도 있고 중국하고 이게 어떻게 관계를 끊고 절연하라고 했냐?
네가 문제의 본질을 모르는데 문제 본질은 뭐냐? 당당하게 원칙에 입각한 외교를 하라는 거야. 미국이든 중국이든 당당하게 원칙에 입각한 국제규범에 입각한 외교를 하라는 거야. 중국한테도 할 말하고 우리 서해 주권을 침탈할 때는 단호하게 비판하고 또 이게 우리 불법 어로를 하고 우리 해경을 테러하고 이럴 때는 이게 당당하게 할 말은 하고 이래야 이게 더 협조가 된다고. 그 박근혜 대통령 저려냈냐? 저려냈냐고. 진짜 이게 본질을 모르는 거야. 그냥 무조건 쉐쉐 이러니까 이게 더 깔보잖아. 그게, 그게 네가 친중이라는 거야. 우리가 말하는 게 원칙 있는 대응, 국제규범에 입각한 이걸 중국에게 당당한 외교를 하라는 거야. 그러면 이게 중국도 당당하게 대해준다고 이걸 요구하는 거야. 어디 뭘 요구하는지 뭘 비판하는지도 모르고 말도 안 되는 게 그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게 그 이재명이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경고하고요. 하여튼 그 결론은 미국 가서 아무것도 모르고 오른쪽 뺨을 맞았습니다. 그러면 그 중국 가서는 아무것도 최악의 굴욕을 하면서 왼쪽 뺨을 맞고 왔습니다. 이야, 그 다음에 가기 전에 북한한테 턱을 어퍼컷, 턱을 한 대 맞고 온데 가서 맞고 오는 참 이게 부끄러운 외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